말씀 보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29장 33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들으시는 하나님, 듣지 않은 시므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분노를 느낄 때가 많아요. 우리에게 화가 많아서가 아니라 우리 안에서 분노가 일어날 만큼 우리 주변에 정의롭지 못하고 도덕적이지 못한 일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내가 정의롭다고 정의로운 세상과 정의로운 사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힘써야 되는데 정의롭고 선하고 착하게 살아가는 중에 정의롭지 못한, 윤리적이지 못한 일들 때문에 우리가 분노할 때가 있죠. 단순하게 개인적인 감정에 의해서 분노하는 경우도 있고 그것이 범죄로 이어지는 경우가 참으로 많아진 것 같습니다. 지난 5월 서울 지하철 5호선에서 60대 남성이 열차 안에서 불을 질렀어요. 160명을 자기가 이 방화의 피해자가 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불을 질렀습니다. 그 이유는 이혼 소송에서 패소를 하고 화가 났기 때문입니다. 7월에는 한 바둑 기원 앞에서 70대 남성이 80대와 60대 남성을 흉기로 찔렀어요. 내기 바둑에서 금전적인 손해로 인해서 분노하는 것으로 분석합니다. 지난 8월에 용인 오피스텔에서 30대 남성이 여성을 살해했습니다. 이전에 자신을 신고한 것에 대해서 화가 나서 보복한 사건이에요. 자신의 분노를 다스리지 못해서 범죄로 이어졌습니다. 불특정 다수가 되기도 하죠. 때로는 우리가 이거는 정의를 실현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노도 있습니다. 1981년 독일의 마리안네 바흐마이어라는 여성은 자신의 7살 딸아이가 한 남자 범죄자에게 성폭행을 당하고 이 범죄로 감옥에 또 가게 될까봐 그 아이를 살해했어요. 그 용의자가 법정 앞에 서게 되었을 때 그의 어머니가 나타나서 총으로 8발을 쏴갖고 7발을 맞춰서 현장에서 즉사를 했습니다. 살해를 했지만 법정은 그녀가 엄마로서 옳은 행동을 했다고 많은 사람들이 지지를 했고 그래서 감형된 형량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엄마의 심정을 충분히 이해했기 때문이죠. 이러한 분노는 정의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정말 법이 심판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누군가 행했던 일. 그러나 분노가 우리를 삼키게 되는 불이 되기도 해요. 그것이 정의든 정의롭지 못한 것이든.
오늘 본문의 시므온도 나름의 정의로운 분노로 움직였습니다. 그것이 인생의 흔적이 됐어요. 제어되지 못한 감정의 위험성이 어떤지를 이후에 이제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죠. 시므온은 야곱의 12 아들들 중에 둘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이름은 듣다, 들으심이라는 뜻이에요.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하는 레아의 마음이 담겨있죠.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다 해서 들으심이라는 이름을 지었어요. 시므온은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그의 삶에 대해서, 그를 낳은 어머니에 대해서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라는 하나님의 응답 그 자체를 상징하는 이름이었습니다. 근데 그는 분노로 인해서 칼을 쓰다가 저주받는 인생이 되었어요. 창세기 34장에 보면은 여동생 디나가 가나안 땅에 히위 족속 세겜이라는 자에게 강간당하는 사건이 나옵니다. 아버지 야곱이 이 사건이 있는 걸 들었는데 잠잠했어요. 행동하지 않았어요. 반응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의 아들들이 근심하고 분노했습니다. 아버지 대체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왜 아무 대처도 안 하십니까? 우리는 화가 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 그들이 분노하고 있을 때 세겜이 그의 아버지 하몰과 같이 와서 내가 그 디나를 너무 사랑하니까 혼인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죠. 그리고 싸우자, 힘으로 하자, 대가를 지불하겠다가 아니라 내가 비록 잘못했지만 나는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하니까 결혼하게 해주십시오라고 요청을, 사이좋게 지냅시다라는 방법을 제안하죠. 그래서 야곱의 아들들이 너희는 할례받지 않은 부당한 부정한 이방신들의 자격인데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 만약에 우리의 여동생을, 우리의 누이를 데려가려고 한다면 할례를 받으라라는 그 조건을 내밀었습니다. 그래서 할례를 받아서 그것이 표피를 벗겨서 몸이 불편한 그 순간을 노렸던 거죠. 할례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겜 땅 족속의 사람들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교유하고 서로 혼인관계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것이 너희 것이고 너희 것이 우리의 것이어서 우리가 함께 잘 살자라는 그런 보기 좋은 방법을 제시를 했지만 각자에게는 다른 마음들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아들들에게는 보복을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히위 족속 하몰과 세겜에게는 우리가 너희의 문화를 삼키겠다, 너희의 재산을 우리가 가져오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죠. 할례를 받으면 결혼을 허락하겠다고 했는데 우리 남자분들이나 이제 아들들은 이제 여러분들 이제 포경 수술을 하면은 옛날에는 이제 종이컵을 끼워놨죠. 표피를 벗겨서 그 표피가 옷이나 다른 것에 쓸리지 않도록 종이컵을 끼워놨어요. 그래서 다리를 벌리고 엉그적 엉그적 다니다 보니까 일주일 정도는 몸이 너무 불편하게 됩니다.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화장실 가는 것도 불편하고 앉았다 일어났다 자는 것 자체가 모두 괴롭고 고통스럽습니다.
바로 그때 거동이 불편해서 움직이지 못할 때 그 모든 남자들이 그 할례를 받았을 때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가지고 기습을 해서 거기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죽였어요. 보복만 한 게 아닙니다. 재물도 빼앗고 아녀자들과 아이들과 사람들을 해쳤습니다. 노략질을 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정의로운 분노인가요? 옳은 행동입니까? 합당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제게 딸이나 여동생은 없지만 저도 시므온처럼 똑같이 보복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니면 그보다 더 센 응징을 주고 싶은 마음, 실천에 옮기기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더 큰 보복을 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날 것이고, 이것은 마치 정당방위, 정의로운 어떤 행동, 영웅적인 퍼포먼스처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디나의 입장, 여동생의 입장에서는 평생 안고 갈 상처와 흔적이 돼버렸고 부끄러운 일이 돼버렸죠. 어느 정도는 의로운 행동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사회 많은 범죄자들 뉴스들을 보면 계획적으로 범죄를 저지르고도 심신미약이다, 기억이 나질 않는다라고 해요. 5월 달에 서울 지하철에서 불을 일부러 지른 사람, 가방에서 휘발유를 꺼내더니 바닥에 붓고 불을 질렀습니다. 사람들이 막 도망갔죠. 그렇게 계획하고 다른 지하철도 다니면서 계획을 범죄하고 장소를 물색하고 시간대를 물색하다가 범죄를 저질렀는데도 불구하고 심신미약입니다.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라는 걸로 감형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범죄자의 그러한 말에 의해서 실제 형량이 무겁지 않게 내려지는 것들을 보면 그런 마음이 들어요. 판사들도 똑같이 당해봐야 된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렇게 피해자들 입장에서 판결을 내리지 않고 범죄자의 인권만을 생각할 수 있는가라는 마음이 들어요. 그러다가 보면은 또 다른 판결에 의해서 분노하게 되죠. 계속해서 이 분노는 이어집니다. 시므온의 분노는 뜨거운 것이었어요. 동생을 위해서 정의로운 것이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합당하고 옳은 행동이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 가족이 이런 피해를 당했는데, 이런 보복, 이런 괴롭힘을 당했는데 이것까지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께 물어야 될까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는 그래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방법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야 돼요. 내 방법이 있을지라도 하나님보다 앞서서는 안 됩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사무엘상 23장에 보면 블레셋 사람을 치려고 할 때 그들이 우리의 것을 빼앗고 훔쳐갔을 때 보복하려고 했는데 보복하기 전에 하나님께 물었어요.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셨습니다. 또 아말렉이 와서 다윗의 성 중에 하나인 시글락을 불사르고 아내들과 재산을 빼앗아갔을 때도 다윗은 분노했지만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사무엘상 30장 8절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렇게 응답을 해주셨어요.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가 대비한 방법 안에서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왜 묻느냐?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화와 분노와 감정과 모든 것들을 들으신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 전제되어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시므온의 분노는 파괴적인 것이었죠. 그래서 야곱이 죽기 전에 시므온에 대해서 이렇게 복을 내렸습니다. 유언을 남겼어요. 창세기 49장에 보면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라고 이렇게 시므온에 대해서 유언을 남겼습니다. 근데 실제 시므온의 후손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호수아 시대 때 땅 분배를 받을 때 시므온 지파는 땅을 분배받지 못했어요. 유다가 많은 땅을 분배받았는데 땅을 많이 분배받다 보니까 거기에서 일부를 시므온에게 공유를 했습니다. 독립적으로 시므온 지파라는 땅을 준 것이 아니라 유다 지파 안에 흡수된 형태로 존재하게 되었어요. 한 사람의 인생이 한 사람의 선택이 그것으로 끝나지 않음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보여주죠. 우리의 인생의 한순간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한순간을 통해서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흔적을 영원 안에서 움직이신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그 한 번의 잘못으로 영원토록 우리를 무너뜨리는 분이 아니세요. 포기하는 분이 아니세요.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선택할 수 있는 기회.
다음 시간에 나누겠지만 시므온과 레위가 디나의 강간 사건의 보복을 위해서 칼을 차고 갔어요. 근데 시므온은 유다 지파에 흡수된 지파가 되었지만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기업이 되어서 제사장 가문이 되잖아요. 똑같이 칼을 차고 갔는데 이때의 일이 아니라 그 이후의 일에서 하나님 앞에 어떤 선택을 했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시므온의 분노는 누군가에게 정의였을지도 몰라요. 분노하는 어떤 가족들에게는 학폭, 또 그것이 밝혀지고 이미지가 좋은 연예인인데 예전에 학폭 가해자였다라는 것으로 과거를 들추지 말라 하지만 그것은 피해자에게 온전한 용서를 구하고 서로가 함께 나눴을 때죠. 나 혼자 괜찮다, 저는 사과하겠습니다가 아니라 피해를 입은 사람에게 가서 진심으로 했을 때 그것이 덮어지고 해소가 되는 것이지 내 이미지를 위해서 사과하는 척으로는 그 어떤 것도 되지 않는 것이죠. 누군가에게는 정당방위였고 누군가에게는 억울하고 누군가에게는 옳은 일이었을지 모르지만 시므온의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은 아니었습니다. 세상의 정의가 잘못되었을지라도 저도 뉴스를 볼 때마다 참 답답하고 화가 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대체 저 사람은 무슨 생각으로 저런 일을 저지르는가, 왜 저렇게 비굴하게 범죄를 저지르는가, 왜 식당에 있는 그 놋그릇이 귀하다고 그거를 가져가고 훔쳐가고 하면서 잘 살자고 하는가, 왜 그렇게 참 사람 마음이 너무도 궁색한 행위들로 작은 범죄에 노출돼서 그것이 또 잘 살아지는 것도 아닌데 왜 그런 것들로 이슈가 되고 왜 그렇게 자신의 살아온 삶을 너무도 초라하게 만드는가, 답답할 때가 참 많습니다. 억울하고 분노하게 될 상황에서도 우리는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고 절제하며 견뎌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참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어렵기 때문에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목사님께서도 오전에 말씀하셨지만 경청하는 게 듣는 거라고 하지만 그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는 무언가를 들을 때 하고 싶은 말, 할 수 있는 말이 떠오릅니다. 근데 그 말을 잊지 않기 위해서 그 말을 꼭 뱉어내야만 해소가 되는 때가 있지만 그냥 그거를 누르고 그것이 옳은 말이든 바른 말이든 필요한 말이든 그저 듣기만 하는 게 우리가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또 즐겁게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주고받으면서 하게 되는 때도 있지만 성경은 우리들에게 인내와 절제 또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왜냐하면 들을 때 그 경청에는 태도가 있고 거기에는 의지가 있고 그 겸손이 뭐냐면 내가 듣고자 했던 건 아니지만 경청하다 보면 듣게 되는 그 시점이 있어요. 진심, 타이밍, 그 사람을 이해하게 되는, 그 사람을 받아들이게 되는, 그 사람을 더 깊이 배려할 수 있게 되는 그 타이밍이 오게 됩니다. 그거는 내가 옳은 말을 해줘야 되겠다라는 타이밍이 아니라 더 많이 그 삶의 이야기를 들을 때거든요. 하나님도 우리에 대해서 들으십니다. 근데 우리는 잘 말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 잘 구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들으심이라는 이름을 가진 시므온이었지만 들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자주 그럴 때가 있죠. 시므온이 분노가 일어났을 때 그 분노는 기도가 되지 않았고 그의 정의는 하나님과 상의하지 않은 열심이 되어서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0절에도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했어요. 로마의 현명한 황제였던 마르쿠스 아울렐리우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복수는 그 사람처럼 되지 않는 것이다. 누군가 내게 분노할 때, 누군가 내게 쏟아낼 때 우리도 당연히 그것에 대해서 받아치면서 나를 증명하고 나의 옳은 말과 나의 상황과 알리바이를 말하고 싶지만 또 다른 방법으로 나에게 했던 행동에 대해서 동태복수법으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하고 싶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참된 복수고 현명한 것이라고 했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들으시는 하나님께 먼저 구하고 하나님께 먼저 들을 수 있는 믿음의 태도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의 분노가 오를 때도 있겠지만 하나님께 내어놓지 못하고 그냥 감정으로 흐르는 분노는 위험한 열정이 됩니다. 그것이 자녀에 대한 교육일 수도 있고 일하는 방식일 수도 있고 내가 내 전문성을 가지고 누군가를 가르칠 때일 수도 있어요. 누군가는 감정적으로 다양한 상황 속에서 말하지만 기다림, 경청, 인내, 절제, 그렇게 해서 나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그 흐름을 다스리는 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스림 속에 우리가 평정을 유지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릴 수 있거든요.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거예요. 우리를, 우리의 고민과 선택과 감정을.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먼저 멈출 수 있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의 일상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